Wherever there is crime, I'll be there. Whenever someone needs help, I'll be there. Whenever people just need to let it out with a good cry, I'll be there. Because I am Crying Man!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안녕하세요, 씨네포유입니다. 오늘은 아직 방영되지 않은 끝내줄 것 같은 애니메이션 한 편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라바의 아버지 맹주공 감독과 제작팀이 만든 밀리언볼트 스튜디오에서 만들고 있는 히어로북스입니다. 게임과 만화를 좋아하는 우리의 주인공 마이클, 우연히 히어로 comics book 하나를 얻게 되었는데 어쩌다 보니 comic book 안에 히어로를 불러내게 되고 히어로북을 통해 현실로 나온 히어로는 불러낸 리더의 명령을 듣는 게 숙명처럼 정해져 있었죠. 마치 알라딘의 지니처럼요. 누가 만들었냐고요? 아직은 비밀입니다.
It sound right, boy.
마이클을 통해 현실로 나온 크라잉맨, 뭔가 나사 하나 빠진 것 같지만 눈에서 흐르는 청정수 눈물은 엄청난 수압을 뿜어냅니다. 슬프면 슬플수록 힘이 엄청나지는 그 이름도 슬픈 크라잉맨. 그렇다면 행복할 때는 힘이 없는 걸까요? 우리의 주인공 마이클은 시간이 지날수록 히어로북이 하나가 아니라 엄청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comic book 히어로를 쓰는 베일의 사람들과 대결도 하고 협력도 하면서 comic book의 비밀을 풀어가게 됩니다. 사실은 이 comic book이 무려 100권, 그럼 히어로들도 무려 100명? 각 히어로들마다 능력의 종류는 다릅니다. 세상에서 제일 빠른 손을 가진 허밍버드맨, 밤의 황제 폼생폼사 유아독존 허세왕 블랙나이트, 주위의 모든 사물을 띄었다가 떨어뜨릴 수 있는 중력을 조절한다 그래비티. 이 밖에도 다양한 캐릭터에 정말 재미있는 히어로들이 많이 있네요. 하지만 책이 있다고 아무나 불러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마이클처럼 무한공상 멍때리기로 상상력이 풍부해야만 불러낼 수 있는데 이 상상력이 풍부할수록 히어로즈들의 파워는 강해지죠.
It sound right, boy.
그렇다면 이 책을 나쁜 사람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현실로 튀어나온 히어로들은 리더가 도둑이면 도둑질을 해야 하는 고독한 숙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조금 무섭죠. 여기엔 책을 더 많이 모아서 히어로즈 군단 어벤져스 리그를 만들려는 어둠의 세력, 나쁜 리더들과 이런 리더들 명령을 받는 고독한 빌런 히어로즈들도 있는데, 물론 리더가 정의롭고 착하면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구하는 영웅이 되기도 합니다. 다양한 능력의 히어로와 그 히어로와 콤비를 이루는 다양한 사람들의 드라마가 보여질 예정이며, 히어로북을 만든 스캇이라는 사람의 정체를 밝혀가는 과정에서 주인공 마이클은 몸도 정신도 마음도 성장해 나가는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어때요? 전 감이 딱 오더라고요. 이거 대박이다. 그리고 글로벌 타겟 마케팅이라 영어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밀리언볼트 스튜디오에서 공개한 예고편 full로 보시고요. 방영 플랫폼과 시기는 결정되면 따끈따끈한 소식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시네포였습니다. 감독님, 저는 구독과 좋아요 히어로 부탁드립니다.
Wherever there is crime, I'll be There. Whenever someone needs help, I'll be there. Whenever people just need to let it out with a good cry, I'll be there. Because I am Crying Man! Who are you?
Dirty potato. We are not cool. Dirty potato. Dirty potato. It's time to break the way you are. Everybody says we are ugly, everybody says we're dirty and shabby. But nobody knows we have passion and fiery hearts in this dirty pit. We know who we are and where we're going to. It's time for us. It's time to run. Dirty potato. We are not cool. Dirty potato. Dirty potato. It's time to break the way you are. Dirty potato. We are not cool. Dirty potato. Dirty potato. It's time to break the way you are.